안녕하세요. 모차르트성형외과 원장 원창훈입니다. 해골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 눈 아래쪽에 고랑이 파여 보이는 뼈가 요 뼈가 되겠습니다. 눈 속에 있는 뼈를 이제 제 손이라고 치면은 지방주머니가 뼈가 있으니까 밑으로는 내려가지는 못하고 점점 앞으로 밀고 나옵니다. 지방이 튀어나온 부분은 눈 밑이 이게 불룩 튀어나오게 되고 뼈가 있는 부분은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 보이기 때문에 지방주머니를 위치를 바꿔주는 지방 재배치는 튀어나온 지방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펴서 뼈 있는 부분을 덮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. 크게 뭐 부작용은 없고요. 한번 하고 나중에 나이가 들면 다시는 못하는 수술, 나 나이 들어서 또 처지면 어떡하지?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수술하실 때는 담당 원장님이 성형외과 전문의이신지 반드시 확인한 후에 충분한 상담을 거치셔서 수술을 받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모차르트성형외과 원장 원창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